쥐띠 선생님들 잘 찾아오셨습니다. 선생님은 명리학적으로 물의 오행을 기반으로 하며 이는 지혜와 직관, 그리고 흐름을 따라 움직이는 유연성을 상징합니다. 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며 모든 것을 포용하지만 잘못된 환경이나 사람과 만나면 그 흐름이 탁해질 수 있습니다. 쥐띠의 선생님은 기민한 판단력과 예리한 직관을 타고났기에 자신에게 이로운 사람과 해로운 사람을 구분할 수 있는 천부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직관을 더욱 날카롭게 다듬고 명리학적으로 어떤 사람을 가까이 하고 어떤 사람을 피해야 하는지 알아야 선생님의 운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선생님의 삶에 좋은 기운을 불어넣고 불행을 멀리하는 사람 선택의 기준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먼저 선생님이 누군가를 만났을 때 마음이 편안하고 즐거움이 샘솟는다면 그 사람은 선생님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사람입니다. 쥐띠의 물 기운은 본능적으로 좋은 기운과 나쁜 기운을 감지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명리학에서 물은 감정과 직관의 상징입니다. 이런 사람은 선생님의 물 기운을 더 맑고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반대로 불편하거나 거부감이 드는 사람은 선생님의 기운을 흐리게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명리학의 오행상생과 상극 원리와도 연결됩니다. 물은 나무를 상생시키지만 흙과 만나면 탁해질 수 있습니다. 느낌이 좋은 사람은 선생님의 물 기운을 상생시키는 나무와 같고 불편한 사람은 흙처럼 기운을 막는 존재일 수 있습니다. 세계적인 투자자들도 수치나 통계보다 직관을 중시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는 인간의 느낌이 얼마나 정확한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쥐띠 선생님들, 항상 본능적으로 끌리는 사람, 좋은 느낌을 주는 사람을 가까이 하세요. 그들이 선생님에게 즐거움과 운, 그리고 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잘 웃는 사람과 어울리세요. 쥐띠의 물 기운은 밝고 맑은 에너지와 조화를 이루며 더욱 빛납니다. 밝고 여유로운 표정을 가진 사람은 이미 좋은 운을 가진 사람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밝은 기운은 좋은 운을 끌어들이고 어두운 기운은 운을 막습니다. 풍수에서도 밝은 환경이 운을 부르고 어두운 환경은 운을 잃게 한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잘 웃는 사람은 스스로의 운을 좋은 방향으로 이끄는 사람이며 그 기운은 전염됩니다. 쥐띠의 선생님이 이런 사람과 함께하면 그 밝은 에너지가 선생님의 물 기운과 어우러져 더 큰 복을 불러올 것입니다. 반대로 웃음이 없고 어두운 표정을 짓는 사람은 피하세요. 그런 사람은 선생님의 기운을 흐리게 하고 좋은 운을 막을 수 있습니다. 명리학에서 물은 흐름을 중시하는데 어두운 기운은 그 흐름을 정체시키는 장애물과 같습니다. 또한 억지를 부리는 사람은 멀리해야 합니다. 쥐띠의 선생님은 유연하고 포용적인 성향을 지녔지만 억지를 부리는 사람은 모든 분야에서 자기만 옳다고 고집합니다. 이는 명리학적으로 오행의 균형을 깨는 행위입니다.
억지를 부리는 사람은 대개 편협한 사고에 갇혀 있으며 타인을 인정하거나 돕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은 쥐띠의 물 기운이 넓은 세상으로 흐르는 것을 막고 좁은 우물 속으로 가두는 존재입니다. 우리 조상님들도 이런 사람을 말문이 막힌다며 경계하셨죠. 쥐띠 선생님들, 이런 사람 곁에 오래 머물면 기회와 운을 얻기 어렵습니다. 선생님의 유연한 기운을 자유롭게 펼칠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하세요. 양보를 모르는 사람도 피해야 합니다. 쥐띠의 물 기운은 공동체와 조화를 이루며 흐르는 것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자기만 중요하고 타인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는 사람은 이 조화를 깨뜨립니다. 명리학적으로 이런 사람은 오행의 상생순환을 막고 자기만의 이기적인 기운을 고집합니다. 이런 사람은 대개 어린 시절부터 잘못된 습관이 몸에 배어 고쳐지기 어렵습니다. 공동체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어디서나 환영받지 못하며 발전이나 행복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쥐띠 선생님들, 이런 사람과 가까이 하면 선생님의 기운이 막히고 좋은 기회를 얻기 어려울 것입니다. 친구나 동료라면 멀리하고 가족이라면 고치려 노력하되 그 과정에서 선생님의 기운이 소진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남의 흉을 잘 보는 사람도 반드시 멀리해야 합니다. 쥐띠의 선생님은 타인을 포용하고 이해하는 넓은 마음을 지녔지만 남의 단점을 퍼뜨리는 사람은 선생님의 신뢰와 기회를 해칩니다. 명리학에서 말은 그 사람의 기운을 드러냅니다. 부정적인 말은 나쁜 기운을 퍼뜨리고 이는 쥐띠의 맑은 물 기운을 오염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선생님의 장점을 가리고 약점만 부각시켜 타인이 선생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사람은 누구나 나쁜 기억을 더 오래 간직합니다. 쥐띠 선생님들, 이런 사람과 어울리면 기회와 신뢰를 잃을 수 있으니 가능한 한 인연을 끊으세요. 또한 선생님을 병들게 하는 사람과는 거리를 두세요. 쥐띠의 물 기운은 다른 사람의 에너지와 쉽게 공명합니다. 만날 때마다 고민과 불행을 안겨주는 사람은 선생님의 기운과 맞지 않는 사람입니다. 명리학적으로 이는 오행의 상극 관계와도 같습니다. 이런 사람은 선생님의 물 기운을 흐리게 하고 불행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만날 때마다 즐거움이 생기는 사람은 선생님과 궁합이 맞는 사람입니다. 쥐띠 선생님들, 본능적으로 선생님을 힘들게 하는 사람을 피하고 기쁨을 주는 사람과 가까이 하세요. 이는 선생님의 기운을 맑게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베풀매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도 멀리해야 합니다. 쥐띠의 선생님은 타인에게 베풀 줄 아는 따뜻한 마음을 지녔습니다. 하지만 받은 은혜를 잊고 원한만 기억하는 사람은 선생님의 선한 기운을 악용할 수 있습니다. 명리학에서 은혜는 물처럼 흐르며 상생을 만드는데 이를 모르는 사람은 그 흐름을 끊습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은혜는 물에 새기고 원한은 돌에 새긴다고 하셨죠. 이런 사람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큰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쥐띠 선생님들, 이런 사람에게 약점을 보이지 말고 가능한 한 거리를 두세요. 선생님의 선한 기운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이 거친 사람은 피해야 합니다. 명리학에서 말은 그 사람의 운과 복을 드러냅니다. 거친 말은 나쁜 기운을 퍼뜨리고 이는 쥐띠의 맑은 물 기운을 오염시킵니다. 이런 사람은 불행한 삶을 살 가능성이 높으며 그 기운은 전염됩니다. 반대로 다정하고 배려 깊은 말을 하는 사람은 좋은 운을 불러옵니다. 쥐띠 선생님들, 말 속에 따뜻함과 배려가 담긴 사람과 어울리세요. 그들과 함께하면 선생님의 물 기운이 더 맑아지고 좋은 운과 대우받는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사주에 담긴 오행의 균형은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불의 기운이 강해서 열정적이고 추진력이 넘치지만 반대로 물의 기운이 약해서 감정적으로 메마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나와 기운이 맞는 사람은 내 사주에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거나 너무 강한 부분을 부드럽게 조화시켜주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 내 사주에 물의 기운이 부족하다면 물의 성질을 가진 사람, 즉 차분하고 유연한 성향의 사람이 곁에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삶이 더 균형 잡힙니다. 이런 조화는 단순히 성격이 잘 맞는다는 걸 넘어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명리학에서는 나와 기운이 맞는 사람이 함께할 때 운이 더 좋아지고 일이 술술 풀리며 심지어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봅니다. 반대로 기운이 맞지 않는 사람과 억지로 관계를 맺으면 갈등이 생기거나 에너지가 소모되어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물과 불이 서로 충돌하듯 서로의 기운이 부딪히며 조화를 깨뜨리기 때문입니다. 특히 명리학에서는 인간관계에서 십신이라는 개념을 통해 어떤 사람이 나와 잘 맞는지 더 구체적으로 봅니다. 예를 들어 내 사주에 도움이 되는 십신은 비견이나 인성 같은 요소인데 이런 기운을 가진 사람은 나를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동료나 멘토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내가 어려울 때 힘이 되어주고 내가 잘 나갈 때 함께 기뻐하며 균형을 맞춰줍니다. 결국 나와 기운이 맞는 사람을 곁에 두는 건 단순히 편안한 관계를 넘어 내 삶의 흐름을 더 원활하게 하고 나 자신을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명리학은 이런 조화를 통해 우리가 더 행복하고 충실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그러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돌아보며 내 기운과 조화를 이루는 사람이 누구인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쥐띠 선생님들, 오늘 말씀드린 기준들을 마음에 새기시고 선생님의 삶에 좋은 기운을 불어넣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선생님의 물 기운은 맑고 강하게 흐를 때 가장 빛납니다. 밝고 따뜻한 사람들과 어울리며 부정적인 기운을 피하세요. 이는 선생님의 운과 복을 극대화하는 길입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올바른 지식과 좋은 기운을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소원 댓글 하나씩 남겨주십시오. 늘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